제이 장 교리편 제팔 절 삼밀가지속질현. 무릇 육대체로 하여 연기하는 만상들은 그 상에서 당연하게 모든 작용 있으므로 이 작용을 신구의의 삼밀이라 이름이라. 대저 불교 원래부터 인간 종교임으로써 우주 만유 모든 작용 신구의에 비했으며 현교에는 신구의를 삼업이라 하였으나 밀교에는 신구의를 삼밀이라 이름하여 삼밀작용 활동의에 성불한다 설함이니 현교에서 미혹되는 근본이라 이른 것을 밀교서는 깨쳐가는 근본이라 설하니라. 삼업정화하는 곳에 삼밀행이 있음이니 이를 정화하려 하면 부처님의 가지력과 관행자의 공덕력과 저 법계의 통합력에 의지하지 아니하면 정화되지 않느니라. 공덕력은 삼밀로서 관행함에 있는지라. 불이설한 진실한 일 실행함이 신밀이요. 불이설한 진실한 말 말씀함이 구밀이요. 불이설한 진실한 맘 가지는 것 의밀이라. 이와 같은 삼밀행위 성불하는 길인고로 삼밀가지 하게 되면 속히 나타나느니라. 이와 같은 삼밀작용 누구라도 가졌으며 축생아귀 지옥에도 모두 그러함이로써 이 법계가 정화되면 일체가 다 불인지라. 이 세간의 모든 만물 서로 관계 있으므로 제석천왕 몸에 달린 무수보주 서로 비춰 중중제망 일대미관 이루어짐과 다름없이 세간만사 서로 도와 장엄세계 이루어지니 이와 같은 장엄세계 불국정토 되느니라.